십자가 죄사하셨네. 주님의 이름 찬양해. 주 나의 모든 것. 쓰러진 나를 세우고 나의 빈잔을 채우네. 주 나의 모든 것.
지난주에 어, 말씀의 제목은 창조의 하나님이라고 어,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오늘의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해 보시죠. 시작! 여러분, 오늘의 말씀의 제목은 구원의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을 기억하신다면 어, 구약신, 구약에는 두 가지 큰 신학적 맥락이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창조 신학적 맥락이고요. 두 번째는 구속사적 구원 신학적 맥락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창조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으로 빛을 비추시고 우리의 무질서함과 비어있음을 드러내시고 그리고 그것을 채우시고 질서 있게 만드셔서 새로운 창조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저는 이 구원의 하나님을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구원의 하나님과 창조의 하나님은 서로 다른 분은 당연히 아닙니다. 여러분, 이 구원의 하나님이 가장 잘 나타나 있는 책은 오늘 읽은 출애굽기입니다. 우리가 이 출애굽기를 제대로 이해하기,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셉이라는 인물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족장시대라고 말을 하면 족장, 첫 번째 족장의 이름은 아브라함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의 이름이 이삭이고요. 이삭의 아들의 이름이 야곱입니다. 그리고 야곱의 이름이 얍복강가에서 뭘로 바뀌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우리가 아는 그 이스라엘 나라의 이름으로 바뀌게 되고, 이스라엘에게는 열두 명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 열두 명의 아들들이 열두 지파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열한 번째 아들이 바로 요셉입니다. 이 요셉은 야곱이 아주 가장 사, 두 부인이 있었지만 가장 사랑했던 라헬이라고 하는 아내의, 가장 사랑했던 아내의 첫째 아들입니다. 열한 번째 아들이지만 그렇기 때문에 편애가 심했어요. 어, 아주 아주 편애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편애하면 어, 커서까지 상처가 되죠. 그런데 야곱은 그런 걸 생각 안 했던 것 같아요. 굉장히 편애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형들이 미워했죠. 그래서 형들이 이 여차저차해서 요셉을 미디안 상인에게 팔아버리고, 그리고 미디안 상인들이 애굽에, 이집트에 팔아버립니다. 그래서 이집트에서 옥살이도 하게 되고, 그러다가 바로, 즉 파라오의 어, 꿈을 해석하는 그런 어, 일이 일어나죠. 꿈의 해석, 파라오가 두 가지 꿈을 꾸죠. 두 가지는 같은 꿈이라고 말을 합니다. 꿈의 해석은 이렇습니다. 칠 년 동안 풍년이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 칠 년 동안은 아주 큰 흉년이 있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아주 잘 준비하셔야 됩니다. 왕이 그 얘기를 듣고 요셉을 이집트의 총리로 세워서 그 칠 년 동안의 풍년 동안 그 다가올 칠 년의 흉년을 잘 대비할 그 역할을 맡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이집트에게 누군가요? 영웅이에요. 국가 영웅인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게 되죠. 그리고 아버지와 형들 다 해서 이집트에 있는 그 나일강 하류 쪽에 있는 고센 땅이라고 하는 땅에 살게, 정착할 수 있게 그렇게 해줍니다. 이게 창세기 끝날 때까지의 우리가 알고 있는 족장사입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어떤 인물입니까? 이집트에게 국가 영웅입니다. 그러니까 위인전에나 나올 법한 어, 인물이고, 그리고 요셉의 가족들은 어떤 인물이죠? 국빈입니다. 나라의 아주 귀한 손님들인 것이죠. 그들이 거기에 살고 있는 것은 마땅한 이유가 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치 육이오 참전 용사들을 대우하는 것처럼 아주 중요한, 아주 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출애굽기가 시작하면서 커다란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일 장 팔 절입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애굽을 다스리더니. 누가 일어났죠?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하게 되는 것이죠. 어느 날 가만히 보니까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생김새도 다른 것 같은 한 사람들이, 시간이 흘렀죠. 그 사람들이 막 저쪽에 살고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물어보죠. 저 사람들 누구, 누굽니까? 쟤들 뭐야? 쟤네들 왜 여기 살아? 이집트 사람들 아닌 것 같은데? 사람들이 뭐라고 합니까? 아, 저 사람들은 국가의 영웅이고 이렇게 말해주면 좋은데 다 몰라요. 까먹었어요. 그래서 다 이렇게 말합니다. 모르겠는데? 저 사람들 어디서 왔지? 여러분, 국가의 귀빈인 이 요셉을 모른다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의 과거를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서 와서 왜 여기에 살고 있는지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어디서 와서 왜 이 땅에 살고 있는지에 대한 답을 갖고 계십니까? 제가 유튜브에서 설교도 자주 듣고 그러다 보니까 이 알고리즘에 다른 종교의 어, 그 그거는 설교가 아닌가? 하여튼 설교 뭐 이런 게 떴습니다. 근데 너무 제목이 흥미로웠어요. 인간은 왜 이 땅에서 삽니까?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어, 이 종교에서 뭐라고 말하는지 궁금했습니다. 제가 그 종교를 말하면 그 종교에 대한 비난이 될 수 있으니까 어떤 종교인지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궁금해서 클릭을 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들어봤는데 한 질문자가 질문을 합니다. 인생은 왜, 인간은 어디로 와서 왜 여기서 살고 있는 것입니까? 그러자 그 종교 지도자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인간의 삶은 그냥 주어진 것이다. 어디서 왔는지 묻지 말아라. 그냥 어떻게 살 것인지에 대해만 생각해라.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저는 상당히 기대를 하는 마음으로 그것을, 그 설교를 들었다가 좀 실망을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혹자는 이것을 매우 현명한 그리고 현실적인 답이라고 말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기독교는 우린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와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나 세상은 우리가 어디서 와서 왜 이 땅에 살고 있는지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 또한 이 파라오는 알지 못하는 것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출애굽기 오 장 일 절과 이 절입니다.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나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서 절기를 지킬 것이라 하셨나이다. 바로가 이르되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그의, 내가 그의 목소리를 듣고 이스라엘을 보내겠느냐. 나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니 이스라엘을 보내지 아니하리라. 바로, 바로가 뭐라고 누구를 알지 못한다고 말합니까? 여호와, 즉 구원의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은 이스라엘이 어디로 와서 이 땅에 살고 있는지뿐 아니라 어디로 가야 할지에 대한 미래도 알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세상은 바로 이러한 것입니다. 우리가 어디서 와서 왜 이 땅에 살며 어디로 가야 하는지에 대한 답을 갖고 있지 못합니다. 여러분에게 재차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고 계십니까? 그리고 이 땅에서 왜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런 존재론적인 답을 하지 못한다면 우리가 할 것은 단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출애굽기 일 장 십일 절에 그 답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감독들을 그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에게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냐.
무슨 말입니까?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갈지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은 이스라엘을 그저 노예 생활 시켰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누구를 위해서라고 나오죠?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라암셋을 건축하게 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위하여 그리고 바로를 위하여 그저 이 땅의 이 현실에 그것에만 집중해서 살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인생은 누구나 동일합니다. 그죠? 세상을 위하여 노예 생활을 할 뿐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는 우리가 우리 인간이 여호와 하나님을 알기 전에, 구원의 하나님을 알기 전에 그냥 노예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신분 자체가 노예라는 것이죠. 물론 좀 대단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잘생긴 사람이 있어요. 외모적으로. 그러면 어떤 사람이죠? 잘생긴 노예입니다. 여러분, 좋은 집이 있어봤자 좋은 집이 있는 노예일 뿐입니다. 아주 멋진 어, 스카프와 원피스를 들고 귀걸이를 해도 그저 멋지게 차려입은 노예일 뿐입니다. 구몬수학 백 점을 맞아도 그저 구몬수학 백 점 맞은 노예일 뿐이죠. 내가 더 옳다, 내가 더 높다, 내가 너보다 좀 낫다, 내가 조금 더 나은 학교를 나왔다 해봐야 그저 조금 더 좋은 학교를 나온 노예일 뿐이라는 겁니다. 이제 신분이 변하지 않으면 우리는 그저 노예 생활을 할 뿐이라는 것이죠. 그저 아무런 답을 주지 않은 채 강제 노역을 시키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일 뿐인 것입니다. 여러분, 재미있는 것은 이스라엘이 이 노예 생활을 고통스러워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나중에 광야에 나아가서 이 이집트를 그리워합니다. 아, 차라리 이집트가 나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이집트를 계속 돌아봅니까? 분명히 그 고통스러운 노예 생활을 하고 나왔는데 계속 이집트를 그리워해요. 아, 이집트에 있었을 때가 차라리 나았다. 근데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무엇일까요? 먹을 것입니다. 계속 원망을 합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읽어보셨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계속 원망을 해요. 그럴 때마다 먹을 것에 대한 불평을 합니다. 물이 없다. 그래서 물을 주었습니다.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하십니다. 근데 좀 있다가 배고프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만나를 먹여 내려 주셨습니다. 이 만나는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그리고 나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단 한 번도 빠진 적이 없이 매일같이 내려주시죠. 그래서 만나를 내려주셨더니 아, 우리가 이집트에서는 고기를 먹었는데 그래서 메추라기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백성들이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제가 여기 적어왔습니다. 민수기 십일 장 오 절입니다. 여러분이 처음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여러분 김장 담그고 싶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부추, 마늘, 여러분 이런 거 성경에 나온다고 생각해 보셨어요? 여기 처음 등장하고 마지막으로 등장합니다. 채소, 야채가 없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집트에선 이거를 먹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강제 노역을 해도 먹을 것은 주더라. 여러분 노예 생활을 한 이유가 분명해지죠. 이스라엘은 그저 먹고 살기 위해 살았을 뿐이라는 것입니다. 저 여러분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정말 가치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한 명 한 명은 태초부터 하나님께서 이 땅에 계획해서 보내신 그런 인생입니다. 그저 먹고 살기 위해서, 생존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의 디엔에이를 이 땅에 그저 뿌리기 위해 심어두신 인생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영접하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그 거대하고 긴 그 태초부터 지금 그리고 저 미래까지까지 그 길고 그 엄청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그 한가운데 여러분과 저를 심어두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심오하고 깊은 구원의 역사 앞에 우리는 잠깐 스쳐가는 그 점과 같은 인생이지만 하나님의 그 거대한 계획 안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한가운데 살고 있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구원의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우리는 노예 생활, 즉 먹고 살기 위해, 생존을 위해, 그저 현실만을 위해 살아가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말씀을 들을 때 어떠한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출애굽기의 말씀을 들을 때 섭섭한 마음이 듭니다. 먹고 살기 위해 사는 것은 당연한 것인데, 아니 먹고 살기 위해 사는 것이 무슨 노예 생활까지 된다고 이렇게 비난하는 것 같은 느낌을 저버릴 수 없습니다. 저도 만약에 이 구원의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면 저도 섭섭한 마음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먹고 사는 것이 얼마나 힘듭니까? 저도 먹고 살기 위해 안 해본 것이 없습니다. 저도 고등학교 때부터 노가다도 해봤고 공장에도 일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저는 자식을 먹여 살리기 위해 일하고 있습니다. 수입은 정해져 있고 렌트비에 교육비에 여러분 나가는 것이 얼마나 많고 얼마나 어려운 삶을 살고 계십니까?
하지만 먹고 살기 위해 사는 생활을 그저 노예 생활에 비유해 보신다면 하나님은 저 하늘 높은 곳에서 우리를 이해하지도 못하는 그런 신이고 그저 섭섭한 마음이 들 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출애굽기는 이 바로 이 파라오와 정반대의 왕을 우리에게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띄울 수 있으시죠? 못 띄우시면 여러분 성경을 찾아보십시오. 출애굽기 이 장입니다. <clears throat> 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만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조상도 기억하고 계셨습니다. 그들의 과거를 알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그들이 어디서 와서 왜 이 땅에 살고 있는지 유일하게 기억하는 그 시대의 분은 하나님밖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삼 장 칠 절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 근심을 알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리고 듣고 그것을 알고 계십니다. 바로는 우리를 알지 못했지만, 세상은 우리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못했지만, 그리고 우리의 고통이 얼마나 큰지 전혀 이해해주지 않고 그저 이 땅의 현실만 바라보게 노비 생활, 노예 생활을 시켰을 뿐이지만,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을 듣고 알고 보고 계신다는 사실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러한 구원의 하나님께 기도하고 가까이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분의 말씀을 묵상하고 여러분의 골방을 만들어 그분과 교제하는 삶을 살아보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을 보고 듣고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과 그 형편을 다 이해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 하늘에 그저 너희들은 노예일 뿐이야 라고 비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와 같은 노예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구원의 하나님을 알면 이 출애굽기의 말씀이 섭섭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은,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이 먼저 구원의 하나님께 하나님 우리 좀 살려주십시오라고 부르짖은 것이 아닙니다.
그저 그들은 고통에 못 이겨 신음하고 울부짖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 모든 걸 듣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이 구원의 시작은 인간의 시작이 아니고 하나님의 시작인 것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의지로 그 구원을 시작하신 사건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를 읽을 때 좀 어려운 분이, 부분이 있으시다면 여러분 그런 부분을 기억하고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출애굽기가 말하는 것은 구원의 영웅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구원의 시작과 끝이 누구냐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라는 인물을 기억하시죠? 우리가 모세를 구원의 어, 어떤 영웅으로 기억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출애굽기는 의도적으로 이 모세의 이야기에서 두 가지를 말합니다. 여러분, 모세가 어, 무엇 때문에 도망가죠? 두 가지 사건을 에 의해서 도망을 갑니다. 첫 번째는 모세가 이집트 사람을 쳐서 죽이고요, 땅에 파묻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사이에 중재자 역할을 하려고 하다가 그리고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은 출애굽기 안에서 누가 하실 일을 말하고 있냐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미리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집트 사람들을 치고 시내산에서 율법을 내려주심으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사이의 중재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출애굽기가 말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해 하나님이 끝내실 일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의지로 시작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은 우리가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저 의식주나 고민하며 살라고 우리에게 부추깁니다. 여호와를 따라 광야에 나아가봤자 굶주림과 목마름밖에 얻을 것이 없다고 우리를 협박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광야에 나가 이스라엘 땅이 가나안에 들어가 농사를 짓고 첫 수확을 얻는 그 당일날까지 단 하루도 만나를 빼놓으신 적이 없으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 요단강 동편에서 이 이스라엘을 모아놓고 마지막으로 고별 설교를 하는 이 신명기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죠. 신명기 팔 장입니다. 핸드폰에 성경 어플을 깔고 계신 분들은 신명기 팔 장 이 절과 삼 절을 찾아보겠습니다.
신명기 팔 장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제가 읽을 테니까 눈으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 떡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싶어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성경은 이 만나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도 알지 못하던 것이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 땅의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알지 못하는 방식으로 우리가 상상도 할 수 없는 것으로 저와 여러분을 하늘의 것으로 채우시는 분이십니다. 그 구원의 하나님을 여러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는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면 노예 생활을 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경제의 노예, 자존심의 노예, 미워함의 노예, 부러워함의 노예, 질투의 노예, 편견의 노예, 차별의 노예, 분노의 노예, 취미와 사치, 허영의 노예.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수많은 이러한 영적 죄와 우리를 짓누르는 노예 생활로부터 벗어나야 합니다. 우리를 보고 듣고 알고 계시는 구원의 하나님이 여러분을 올가매는 그 모든 것으로부터 구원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유의 자녀, 빛의 자녀, 의의 자녀, 신분이 변화된 더 이상 노예가 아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늘의 만나를 먹으며, 먹으며 홍해가 갈라지는 체험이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의 하나님이 일주일간 여러분의 그 모든 삶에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 주의 손이 주의 손이 붙드시네.
흔들리는 우리의 삶을 주의 손이 고치시네. 상한 우리의 마음을.